이번 사연은 어떤 사연일까요? 또?
이번 사연 제목 읽어드리겠습니다.
네네.
26살 백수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26살 백수는 <laughs> 뭔 백수야, 그지?
그 왜 웃으세요?
아니.
백수일 수도 있지. 나도 백수였어. 걱정하지 마.
안녕하세요. 제목 그대로 26살 백수입니다. 지방에 있는 4년제 대학을 나왔는데 대학 생활을 열심히 하진 않아서 학교 생활에서 딱히 이룬 것은 없어요. 자격증이라고는 운전면허뿐이고 인턴은 물론 알바조차 해본 적 없습니다. 자취방에서 기사 공부한다고 책을 붙들고는 있는데 합격도 못하는 저를 보니 자존감이 바닥을 칩니다. 취직은커녕 어디에도 못 내밀 초라한 이력서가 삶의 전부라니, 여태껏 뭘 하며 살아왔는지. 좋은 가족들을 만나 남부러울 것 없이 입을 거 먹을 거 다 누리며 안일하게 살아왔고 남들의 노력을 보면서 위기의식 없이 나태하게 살아왔던 시간들이 너무 후회스럽습니다. 친구들은 다들 취업했고 본인들의 삶을 살아가는데 그 모습이 부럽기도 하고 애초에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았던 제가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도 비참하네요. 사회에서 쓸모없는 인간이라는 생각에 자괴감이 들고 어떤 것을 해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저를 뒷바라지 해주시는 부모님께 너무 창피하고 죄송스럽습니다. 26살 먹고 자립도 못하고 열등감에 사로잡힌 모습에서 벗어나 가족들께 작은 보탬이라도 되고 싶은데 해준 것은 아무것도 없고 정신 못 차린 백수 혼내주세요. 오늘이 제 생일이라 부모님께서 보내주신 축하 메시지에 너무 죄송스럽고 심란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이렇게 보내왔는데 26살 때, 이야, 이건 누구를 보는 것 같네.
하하. 네?
옆에 분을 보는 것 같네. <laughs> 부모님한테.
많이 공감이 갑니다. 많이 공감이 가고요. 지금까지 공감이 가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고 알았어 고마워. 이런 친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막 해주고 싶어. 알면 되는 거야.
그쵸?
모르는 게 문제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면 돼요. 정말 고민 많겠다. 요즘에 취직이 너무나 어려워졌어. 젊은 아이들이 너무나 고민하는 건 취직 문제고, 마땅하게 알바를 할 때가 있긴 있어.
맞아, 맞아.
근데 시간도 짧은 시간을 해야 되고 뭐를 해봐야 되는데 또 부모님들이 용돈도 제대로 주고 밑받침을 해주면 아 그거 하느라고 내가 가서 시간을 버려? 그리고 안 하려고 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막 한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내가 백수가 되어 있는 거지 이렇게. 그건 너무나 잘 알지 내가.
그쵸?
고민을 한다는 자체는 그래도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으니까 처음부터 뭔가를 큰 걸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 주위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먼저 시작해보는 건 난 좋을 것 같아.
네네. 네. 너무 좋은 생각인데요.
응. 그러다가 짧게 짧게 하다 보면 길이 나온다? 뭐든지 시작해야 길이 나와. 뭐든지 시작이 반이야. 나는 시작해보라고 싶어. 아무거나 해봐요.
근데 26살 아직 어려요. 그리고 남자는 군대를 갔다 오기 때문에
어머, 잠깐 타임. 26살 때 자기가 어른 됐다고 집 나가겠다고 해서 일찍 나간 사람이야. 근데 뭘 어리다고 생각합니까?
죄송하지만 25살에 나왔습니다.
<laughs>
하지만 뭐 26살 백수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하고.
혹시 이름이 백수 아닐까? 김백수?
왜? 뭐 어때요? 천천히 생각해보고. 근데 안 하고 있는 건 아니야.
지금 근데 자격증이 운전면허증밖에 없고 아무것도 없다는 거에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응.
솔직히 근데 요즘엔 알바로만 먹고 사는 직업이 많아요.
근데 좋은 회사를, 맞아.
혼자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근데 알바비도 많이 올랐고, 그러면서 말을 계속 끝내.
우리 차이나 린찐에 알바 모집한다? 미안해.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자격증을 만약에 따야 된다.
응. 응.
그럼 자격증을 또 공부를 하면서 따고, 그러면서도 또 이력서도 내보면서 일에 대한 압박감보다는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부터 생각을 해라.
일하면서도? 그렇지. 응.
이걸 제일 얘기해주고 싶어.
이게 내 아들 맞네.
그니까요.
멋있는 말 한다.
이미 씨 조언 들어가세요.
내가 하고 싶은 일, 우리 김 PD 말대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정해서 하는 건 좋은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이라고 다 되지가 않아. 저도 개그맨보다는 사실 전 탤런트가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개그맨이 됐어. 그런데 뭐 조금 차이는 있지만 어떤 게 좋다 싫다는 없는 거고, 내가 알바를 하든 아니면 뭘 하다 보면 뭔가가 자기 자리를 잡히는 날이 와.
네네.
그게 이제 한 30대부터는 이제 잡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그때 자기가 정말 인생을 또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요.
네네.
길들이 많습니다.
네.
기회가 많이 인생에 옵니다.
그러면 근데 부모님한테 창피하고 지금 여기 글을 보면은 죄송스럽고 심란해서 이렇게 보냈다고 하는데 부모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응. 응? 응. 응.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저기 김 PD 우리 아들도 제가 지금 나이가 29인데 지금까지 백수라고 그랬잖아.
그쵸.
예. 근데도 열심히 몸도 만들고 나름대로 뭐 걸으면서 생각도 하고 책도 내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거든. 책도 시집도 냈잖아.
그쵸.
그 다음에 또 좀 그렇죠.
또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또 이번에 29살 책을.
그런 것도 하고 있고 또 뭐 우리 핸드폰에 이거 그리고 하는 게 뭐였지?
그쵸. 에세이 준비하고 있어요. 웹툰 이제 그것도 그려보고 있어요.
웹툰도 사고 막 여러 가지를 이 친구가 하더란 말이에요.
또 이모티콘.
직업은 아니어도. 근데 이런 게 나중에 다 도움돼. 제가 부모 입장으로서 아무 문제 없어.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창피하지 마시고 떳떳이 20대를 즐기면서 누리면서 내 몸 가꾸면서 내 머리도 가꾸면서 지식도 책도 읽으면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마음껏 누리십시오.
네, 제 조언 마지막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지금 이런 상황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우리 인생 아주 창창해요. 20대 마음껏 누려요. 20대까지는 솔직히 알바하면서 뭐 돈 안 모아도 돼. 난 그렇게 생각해. 원하는 거 하고 사고 싶은 거 사고, 그리고 나의 꿈을 위해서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부모님한테 창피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죄송스럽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시간에 어떤 일을 빨리 찾았으면 좋겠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꼭 이렇게 4년제 나오고 뭐든지 큰 회사에 가려고 하는데 요즘에 작은 회사들도 챙챙하기 좋은 데가 많습니다.
네네. 그쵸.
난 큰 회사보다 큰 회사는 머리 아파. 그러니까 작은 회사, 개인 회사도 좋고 준비를 하면서 알바 할 데 없으면 린진 오세요.
바로 알바 써드릴게요. 우리 사람 구합니다. 하여간 20대에 마음껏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거 누리면서 예, 부모님하고의 부끄러움 없이 창피함 없이 마음껏 누리십시오.
좋습니다. 네네. 네.
그게 제 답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또 답변을 드렸는데 많은 또 조언을 드리진 못할 수도 있어요.
우후후.
왜냐면 저도 백수예요.
그래요.
아무튼 백수기 때문에 가난한 예술가입니다.
29년 백수입니다.
하지만 또 열심히 살 수 있는 우리 20대를 위해서 파이팅 하면서 끝나겠습니다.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화이팅!
누구에게도 말 못했던 고민, 학래형과 미숙 언니가 들어드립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사연을 보내주시면 내 가족처럼 상담해드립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꼭이요.